전문가를 만드는 힘! 전문대학! 알찬 정보가 가득한 전문대학 소식과 함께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임지수입니다. 요즘 취업 걱정에 잠 못 주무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제 걱정은 no! No! 눈물 닦기로 해요. 취업에 강하고 유턴 입학으로도 인기가 많은 전문대학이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함께 살펴볼까요? 먼저 이 표를 같이 볼게요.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최근 5년간의 전문대학, 일반대학 취업률이 잘 나와 있죠. 특히 2019년의 통계 자료를 보면 7.6% 차이로 격차가 큰 것을 확인할 수 있답니다. 일반 대학에 비해 꾸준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 전문대학. 현장감 있는 교육은 물론 취업률도 높다니 더욱 미래가 밝은 것 같네요. 지금은 유턴 입학이 대세! 유턴 입학도 꾸준히 증가하고 있어요. 일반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이 불확실해 취업과 진로에 관한 인프라가 확립된 전문대학을 찾아주는 학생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지난 6년간 유턴 입학자만 해도 9,246명이라고 해요. 유턴 입학이 주목을 받으면서 지원자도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요. 2021년 지원자는 전년 대비 38% 증가한 14,215명이 지원해줬어요. 2016년에 비해서 2배 이상 늘었답니다. 그럼 학생들은 전문대학의 어떤 전공을 많이 찾고 있을까요? 당연히 취업이 잘 되는 학과겠죠? 보건계열을 비롯한 여러 전문 분야의 전공으로 몰리고 있어요. 코로나19로 인해 보건의료 계열이 급부상하고 있는 지금 인력 확충과 의료자원 수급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는데요. 아직 갈피를 잡지 못했다면 보건의료 쪽은 어떨까요? 자, 이렇게 취업에 강한 전문대학을 알아봤는데요. 체계적인 커리큘럼과 다양한 체험으로 꿈을 향한 발걸음이 한결 가벼워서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전문대학과 함께 원하는 미래와 하루하루 가까워지길 바랄게요. 다음 편이 기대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